달달하다 못해 아주 속 시원한 꿀잼 사연 맛보러 들어가 보실까요?
아니, 어떻게 내 가난이 죄가 될 수 있지? 태훈은 여느 때처럼 차가운 사무실 의자에 앉아 밤샘 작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창밖으로는 서울의 야경이 별처럼 흩어져 있었지만 그의 시선은 오직 모니터 속 코드에만 박혀 있었죠. 그의 회사는 피닉스 스튜디오라는 작은 스타트업이었는데 인공지능 기반의 영상 편집 솔루션을 개발하는 곳이었습니다. 그의 팀은 태훈을 포함해 단 3명에 불과했지만 그들이 가진 기술력만큼은 어느 대기업에도 뒤지지 않을 만큼 혁신적이었습니다. 그들은 인공지능이 영상의 맥락과 감정을 분석해 가장 효과적인 편집점을 찾아내는 기술을 개발하고 있었죠. 이 기술이 상용화되면 영화 제작 과정은 물론 개인 영상 편집까지 혁신적으로 바뀔 것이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그들의 혁신적인 꿈은 끊임없는 자금난과 인력 부족이라는 거대한 벽에 부딪혔습니다. 며칠 밤낮을 새워 개발비를 아끼는 것이 그들의 일상이었습니다. 사무실 벽에는 꿈과 열정으로 가득한 포스터들이 붙어 있었지만 그들이 서 있는 땅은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모래성이었습니다. 바로 이 사무실의 임대계약 만료일이 다가왔기 때문이었습니다. 태우는 힘든 시간을 함께하는 직원들에게 늘 희망만을 이야기하며 그들을 독려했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불안감과 부담감이 거대한 바위처럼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태우는 사무실 임대계약 갱신을 위해 건물주 최 사장님을 찾아뵈었습니다. 어렵게 잡은 약속이었기에 태우는 낡았지만 깨끗한 정장 차림으로 최 사장의 사무실을 방문했습니다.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고 최 사장님의 사무실로 들어서는 순간 태우는 다른 세상에 온 듯한 기분에 휩싸였습니다. 창밖으로는 서울의 스카이라인이 한눈에 들어오는 탁 트인 공간. 푹신한 가죽 소파와 거대한 호두나무 책상은 그분이 가진 부의 크기를 과시하는 듯 했습니다. 최 사장은 태훈을 위아래로 훑어보더니 태훈의 악수 요청도 무시한 채 퉁명스럽게 말했습니다. 그의 입가에는 비릿한 미소가 걸려 있었죠. 젊은이, 계약 갱신이라 했나? 피닉스 스튜디오? 이름은 거창한데 말이야. 나는 자네 같은 젊은 친구들 불안해서 싫어해. 딱 봐도 밤낮으로 컵라면이나 먹으면서 버티는 회사 같구만.
자네 정장도 딱 보아하니 몇 년 전에 맞춘 거겠지? 낡은 냄새가 풀풀 나는구만. 그런 허름한 차림으로 여기까지 온 자네의 배짱 하나 높이 사겠어. 하지만 말이야, 내 건물은 그런 배짱 하나로 유지되는 곳이 아니야. 자본의 힘과 격이 필요한 곳이지. 내가 말하는 격은 돈이 있어야만 갖출 수 있는 거야. 자네들처럼 가난한 기술만으론 택도 없지. 가난이 사람을 불안하게 만드는 법이거든. 자네가 지금 흘리는 땀방울이 곧 불안의 증거야. 난 그런 불안한 기운이 싫어. 태우는 모멸감을 느꼈지만 감정을 숨기고 정중하게 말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단단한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저희가 개발 중인 기술이 곧 상용화를 앞두고 있습니다. 시장의 판도를 바꿀 만한 기술입니다. 조금만 더 저희에게 기회를 주시면 저희 기술이 성공하면 사장님께도 큰 이득이 될 것입니다. 저희는 이 건물을 저희의 꿈을 펼칠 수 있는 장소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월세만 내는 임차인이 아니라 이 건물의 가치를 함께 높여갈 파트너가 되고 싶습니다. 저희의 기술은 곧 저희의 자본이 될 것입니다. 저희는 단순한 꿈쟁이가 아니라 기술로 부를 창출하는 실현 가능성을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최 사장은 태훈의 말을 끊고 코웃음을 쳤습니다. 이봐, 내가 이 건물 임대업을 20년 하면서 별의별 사람 다 봤거든. 특히 자네 같은 애들, 꿈이니 파트너니 하는 달콤한 말로 내 시간을 낭비시키지 마. 이 건물은 말이야, 품격이 있어. 자네 같은 불안한 애들은 우리 건물의 가치를 떨어뜨린다고. 계약갱신은 없어. 한 달 안에 깔끔하게 나가. 알아들었나? 이미 자네 사무실 층에는 대기업 계열사에서 들어오기로 얘기가 끝났어. 자네들이 개발하는 기술? 그런 건 그들이 더 잘 만들 거야. 세상은 원래 그래. 가진 놈이 모든 걸 갖는 법이지. 기술은 결국 돈의 노예일 뿐이야. 자네의 기술이 아무리 혁신적이라 한들 내가 이미 돈을 받고 다른 임차인을 들여보내기로 했다면 자네의 그 잘난 기술은 아무런 힘을 발휘하지 못해. 이게 바로 세상의 이치야. 젊은 친구, 아직 세상 물정을 몰라도 한참은 모르는 것 같구만. 최 사장은 낡은 서류철을 태훈의 코앞에 던지듯 내밀었습니다. 그 안에는 이미 새로운 임차인 후보들의 서류가 가득했습니다.
모두 태훈의 회사보다 훨씬 크고 재정적으로 안정된 기업들이었습니다. 그 서류들 위에는 즉시 계약 가능이라는 빨간 글씨가 선명하게 찍혀 있었습니다. 태훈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의 열정과 헌신이 한순간에 부정당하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감정을 드러내지 않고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섰습니다. 태훈은 고개를 숙인 채 알겠습니다, 사장님. 하지만 저희는 그들이 짓밟을 수 없는 꿈을 가졌습니다. 라고 말하고는 사무실을 나섰습니다. 최 사장은 그런 태훈의 뒷모습을 보며 겁먹은 표정 좀 보라지. 주제를 알아야지. 쟤 저런 애들은 평생 저 모양이야. 라며 킬킬거렸습니다. 태훈의 가슴속에는 모멸감과 분노가 들끓었지만 그는 익숙한 듯 차분했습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오래전부터 쌓여온 상처와 굳건한 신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태훈의 아버지는 한때 유능한 소프트웨어 개발자였습니다. 아버지는 기술의 민주화를 꿈꾸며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혁신적인 코딩 프로그램을 개발하셨습니다. 아버지는 늘 태훈아, 기술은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 존재해야 해. 그래야 세상이 더 나아지는 거야. 라고 말씀하셨지만 당시 투자사였던 한 기업의 투자 유치 과정에서 핵심 기술을 빼앗기고 파산하셨습니다. 그 기업의 대표는 아버지를 배신하고 기술을 가로챈 뒤 자신의 회사 명의로 특허를 등록했습니다. 아버지는 밤마다 책상에 앉아 낡은 특허 서류를 들여다보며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내가 왜 저들을 믿었을까? 정직이 이리도 무력한 것인가? 태훈아, 절대로 돈에 눈이 멀어 사람을 짓밟지는 말아라. 그 순간 모든 것을 잃게 되는 거다. 그 아픔을 고스란히 지켜본 태훈은 그때부터 마음속에 단단한 맹세를 품었습니다. 돈과 권력으로 남의 꿈을 짓밟는 자들에게 복수하겠다. 하지만 그들의 방식이 아닌 나의 방식으로. 태훈은 화려하게 과시하는 부보다 조용하고 힘있게 움직이는 부의 가치를 믿었습니다. 그는 남들이 쫓아가는 부의 길을 거부하고 자신의 힘으로 정직한 부를 쌓아 올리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가 개발한 AI 주식 예측 프로그램으로 막대한 부를 축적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평범한 삶을 고집했습니다. 피닉스 스튜디오는 그에게 돈을 벌기 위한 수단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의 아버지의 꿈이자 정직한 기술로 세상을 바꾸고 싶었던 그의 순수한 열정의 산물이었습니다.
태훈은 밤늦게까지 야근하는 팀원들에게 차마 계약 실패 소식을 전하지 못했습니다. 팀원들이 퇴근한 새벽, 태훈은 홀로 남아 노트북을 켜고 전문가들과 연락을 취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오랜 조력자이자 멘토인 정 회장님께 전화를 걸었습니다. 정 회장님은 태훈의 아버지와 함께 사업을 시작한 오랜 동료이자 태훈에게 돈의 진정한 가치를 가르쳐 주신 분이었습니다. 정 회장님은 태훈의 목소리만으로도 그에게 심상치 않은 일이 벌어졌음을 직감했습니다. 태훈은 최 사장으로부터 당한 수모와 계약 파기 통보에 대해 상세하게 설명했습니다. 모든 이야기를 들은 정 회장은 잠시 침묵을 지키셨습니다. 그리고 조용하고 힘있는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태훈아, 돈은 말이야. 시끄럽게 소리치며 움직일 때보다 조용히 움직일 때 더 큰 힘을 발휘하는 법이야. 모든 복수는 조용히 그리고 우아하게 이루어져야 한단다. 그 건물 얼마인지 알아봐 주게. 그분의 말은 태훈의 마음속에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태훈은 이미 마음속으로 결정을 내린 듯 말했습니다. 회장님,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제가 가진 돈을 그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들이 짓밟았던 사람들의 상처를 치유하는 데 쓰고 싶습니다. 그 건물을 사는 것이 단순한 복수가 아니라 저희와 같은 작은 꿈을 가진 사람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일이 될 것입니다. 최 사장 같은 분들의 오만함은 결국 그들 자신의 허세와 불안정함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그분과는 다른 방식으로 세상에 제 존재를 증명하고 싶습니다. 이때 태훈의 조용한 복수 계획에 뜻밖의 인물들이 등장했습니다. 그들은 바로 최 사장 건물에 살고 있는 오래된 세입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수십 년간 최 사장님께 당해온 사람들로 태훈처럼 말 못할 사연들을 품고 있었습니다. 1층에서 낡은 수선집을 운영하는 박 할아버지는 30년 넘게 한자리에서 바느질을 해온 장인이었습니다. 그는 15년 전 최 사장이 건물을 매입한 직후부터 끔찍한 모멸감을 당했습니다. 장인 정신? 그게 밥 먹여주나? 요즘은 다 간판만 번지르르한 시대야. 이런 낡은 가게는 건물 가치를 떨어뜨린다고. 라는 말을 들으며 매년 월세 인상 압박에 시달렸습니다. 5층의 작은 공방에서 전통 공예를 하는 김 할머니는 최 사장이 건물의 품격을 해친다며 매일같이 불평하는 소리를 들어야 했습니다. 이런 낡은 냄새나는 공방이 우리 건물에 어울린다고 생각해?
당장이라도 내쫓고 싶지만 그놈의 임대법이 문제야. 라는 최 사장의 비아냥을 수도 없이 들었죠. 지하의 인쇄소에서 일하는 이 노인은 과거 유명한 신문사 기자 출신으로 꼼꼼한 조사와 자료 분석에 능했습니다. 그는 최 사장이 건물의 불법 증축과 편법적인 세금 회피를 시도했다는 것을 어렴풋이 알고 있었습니다. 이들 모두 최 사장의 오만함에 묵묵히 고통받아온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태훈의 존재를 어렴풋이 알고 있었고 그 젊은이가 최 사장에게 당한 것을 보며 남몰래 분노하고 있었습니다. 태훈은 단순한 감정적 복수를 넘어 최 사장의 건물을 통째로 매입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는 자신의 가장 믿음직한 파트너인 변호사 강지훈에게 연락하여 모든 것을 일임했습니다. 변호사 강지훈은 태훈의 조용하면서도 확고한 태도에 감명받았고 곧바로 건물에 대한 법적, 재정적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충격적인 사실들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최 사장이 그동안 건물의 세입자들에게 받은 보증금과 월세로 채무를 돌려막고 있었다는 사실과 건물이 이미 복잡한 상속 분쟁에 휘말려 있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최 사장은 그 사실을 숨긴 채 시세보다 터무니없이 높은 가격으로 매각을 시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과거의 잘못을 숨기기 위해 끊임없이 세입자들을 내쫓고 새로운 사람들을 받는 악순환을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오만함은 자신의 불안정한 현실을 감추기 위한 가면이었던 것입니다. 한편 최 사장은 태훈을 내쫓은 것에 만족하며 다음 세입자를 물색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태훈이 돈도 없는 하찮은 젊은이라 생각했고 그의 존재를 머릿속에서 완전히 지워버렸습니다. 그러나 그가 모르는 사이에 태훈의 조용한 움직임은 거침이 없었습니다. 태훈은 조용히 건물 세입자들을 만나기 시작했습니다. 낡은 수선집에서 태훈은 박 할아버지에게 직접 만든 AI 편집 프로그램을 노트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할아버지, 저의 꿈은 기술로 사람들을 돕는 것입니다. 저 같은 젊은이가 최 사장님에게 당한 모멸감은 얼마든지 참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곳에서 오래도록 삶의 터전을 일궈온 분들의 고통은 저로서는 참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이 건물에 대한 최 사장의 불합리한 행위에 맞서려 합니다. 저에게 조언을 주실 수 있으신가요? 박 할아버지는 퉁명스럽게 말했습니다. 젊은이가 그런 걸 왜 묻나? 그냥 장사나 잘하면 되지.
이런 늙은이가 뭘 안다고. 하지만 태훈의 진심 어린 눈빛과 목소리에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박할아버지는 태훈에게 최 사장이 매년 월세 인상 통보를 할 때마다 서류에 뭔가 석연치 않은 점이 많았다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그 양반이 서류를 챙겨와서 사인하라고 할 때마다 글씨체가 매번 달랐어. 서류마다 내용도 조금씩 달랐고 늙은 눈에도 뭔가 꼼수가 있는 것 같았지. 한 번은 건물의 배관이 터져서 물이 샜는데 그 양반이 돈이 없어라는 말을 흘렸어. 그런데 몇 달 뒤에 새 차를 뽑고 다니더라니깐. 그는 또 건물 외벽에 미세한 균열이 생겼을 때 최 사장이 임시 방편으로 대충 막기만 했다는 사실도 알려주었습니다. 보여주기식으로만 수리하는 사람은 결국 다 드러나기 마련이야. 바늘로 꿰맨 천은 언젠가 찢어지게 되어 있거든. 김할머니 역시 태훈에게 자신의 공방에서 엿들은 최 사장의 통화 내용을 들려주었습니다. 그 사람 늘 돈이 없다고 푸념했었어. 그런데 며칠 뒤면 또 고급 승용차를 바꿔 타고 다녔지. 모순이 너무 많았어. 내가 만든 공예품도 마찬가지야. 거짓으로 만든 것은 절대 빛을 낼 수가 없지. 속은 텅 비어 있는데 겉만 번지르르하게 칠한 도자기는 금방 깨지기 마련이거든. 이 노인 역시 자신이 조사했던 최 사장님의 불법적인 행위에 대한 자료를 몰래 복사해 태훈에게 건넸습니다. 젊은이, 이건 내가 기자 시절 배운 건데 말이야. 거짓은 아무리 감추려 해도 냄새가 나기 마련이거든. 이 서류들이 그 냄새의 증거가 될 걸세. 자네의 그 굳은 결심을 보고 있으니까 나도 모르게 돕고 싶어졌다네. 자네가 우리 모두의 희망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 태훈은 이들의 도움으로 최 사장이 숨겨진 채무를 모두 파악하고 그가 불법적으로 서명한 계약서들을 전부 찾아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최 사장을 압박하기 위한 치밀한 계획의 일부였지요. 최 사장은 갑자기 불어닥친 압박에 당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자신을 괴롭히던 채권자들이 갑자기 태도를 바꾸고 의문의 변호사로부터 연락이 오기 시작했으니까요. 그는 자신이 알지 못하는 거대한 힘이 움직이고 있음을 직감하고 불안감에 휩싸였습니다. 그는 마지막 남은 희망을 걸고 건물을 아무에게나 넘기려는 사기성 계약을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태훈의 법률팀은 이미 그를 철저히 감시하고 있었고 그의 모든 움직임을 사전에 차단했습니다.
결국 태훈의 법률팀은 최 사장에게 건물의 매입을 제안했습니다. 서류 봉투를 받은 최 사장은 분노하며 태훈에게 전화를 걸었죠. 이봐, 자네 뭐야? 도대체 무슨 짓을 벌인 거야? 내 건물을 어떻게? 태훈은 최 사장의 고함에도 흔들림 없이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최 사장님, 말씀하신 대로 저는 그 건물에 어울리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른 길을 찾았을 뿐입니다. 그 길이 바로 사장님의 건물이었을 줄은 몰랐지만요. 최 사장은 어이없다는 듯이 웃었습니다. 그래, 이제야 주제를 알았나 보군. 그런데 말이야, 괜한 짓으로 더 큰 손해를 입지 말게. 자네가 아무리 노력해도 나 같은 사람을 이길 수는 없어. 그런데 한 가지 빠뜨린 게 있습니다. 태훈은 잠시 말을 멈추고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제가 그 건물을 통째로 샀거든요. 이제부터는 저한테 월세를 내셔야겠네요. 최 사장은 태훈의 마지막 한마디에 전화기를 떨어뜨렸습니다. 그의 얼굴은 순식간에 잿빛으로 변했습니다. 자신이 그토록 멸시했던 작은 스타트업의 청년이 실은 그 건물의 새로운 주인이 됐다니. 그는 자신이 지금까지 쌓아온 자부심과 권위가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에게 남은 것은 오직 깊은 모멸감과 허탈함뿐이었습니다. 그 후 최 사장은 건물의 새로운 소유주에게 월세를 내야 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이 될 수 있었던 데에는 정 회장님의 조력이 큰 역할을 했습니다. 태훈이가 건물을 살 수 있도록 그 자금 마련을 위한 거액의 보증을 서줬으니까요. 정 회장은 평소 태훈의 사업 능력을 높이 평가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단순한 투자 이상의 의의로 건물 매입을 위한 대규모 투자를 계획하고 있었고, 그런 연유에는 태훈 아버지에 대한 깊은 신뢰가 작용하고 있었지요. 그랬기에 태훈이가 대출을 받을 수 있도록 정 회장이 자신의 영향력을 이용해 금융기관에 보증을 서주는 방식까지 취한 것이었습니다. 이에 태훈은 정 회장의 신용을 등에 업고 빠르게 대출을 받아 건물을 매입할 수 있던 것이었죠. 이에 최 사장은 태훈에게 매달 임대료를 송금해야 하는 신세가 됐습니다. 그는 매달 송금 내역을 볼 때마다 태훈에게 당한 모멸감을 다시금 상기해야 했지요. 최 사장은 이후에도 태훈에게 복수를 하기 위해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는 태훈이 자신을 협박하고 부당한 방법으로 건물을 매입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법정에서 그의 주장은 모두 거짓임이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태훈의 변호사 강지훈은 최 사장이 숨겨온 모든 부정행위를 낱낱이 파헤쳤습니다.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순간 건물 세입자들의 증언이 이어졌죠. 박 할아버지는 증언대에 서서 울먹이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는 평생 바느질만 해온 사람입니다. 최 사장님은 저에게 바늘로 꿰맨 천은 언젠가 찢어진다고 하셨지만 진짜 찢어진 건 그분의 허세였습니다. 이분은 돈을 꿰매기 위해 사람들의 삶을 찢었습니다. 김할머니는 자신의 전통 공예품을 들고 증언했습니다. 이 공예품은 오랜 시간과 정성이 필요합니다. 사람의 마음도 똑같아요. 최 사장님은 그동안 저희의 마음을 꿈을 가지고 장난을 친 겁니다. 이 노인은 꼼꼼히 정리한 서류들을 제출하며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거짓은 아무리 감추려 해도 냄새가 납니다. 이 증거들이 바로 그 악취입니다. 이 사람은 자신을 위해 타인의 삶을 짓밟았어요. 이들의 용기 있는 증언은 법정에 모인 모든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최 사장님은 더 이상 발뺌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그토록 경멸했던 젊은이와 그가 하찮게 여겼던 늙은이들에게 완벽하게 패배한 것이었지요. 태훈의 이야기는 곧 업계에 퍼졌고 그의 스타트업은 더욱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의 회사는 이제 단순한 스타트업이 아니라 정직하고 겸손한 부자의 철학이 담긴 회사로 인식되었습니다. 태훈은 그가 가진 부가 얼마나 조용하고 강하게 움직이는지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복수는 분노와 증오가 아닌 조용하고 우아한 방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사람들에게 진정한 부의 가치와 허세 뒤에 숨겨진 공허함을 깨닫게 하는 교훈이 되었습니다. 돈은 소리치며 과시할 때보다 침묵 속에서 올바른 방향으로 움직일 때 가장 큰 힘을 발휘하는 법입니다. 태훈은 바로 그 사실을 증명했습니다. 사건이 마무리된 후에도 태훈은 그 건물 세입자들을 단순한 임차인이 아닌 인생의 동반자처럼 생각했습니다. 그는 1층의 박 할아버지의 수선집에 최신식 재봉틀을 선물했습니다. 처음에는 거절하던 박 할아버지는 이런 걸 받아도 되나? 라며 어쩔 줄 몰라 했지만 이내 태훈의 진심에 감동했습니다. 태훈아, 네가 준 이 재봉틀은 단순한 기계가 아니야. 나한테는 새로운 시작이란다. 하여튼 정말 고맙다. 박할아버지는 태훈에게 고마움을 전했고 매일 태훈의 정장을 손수 다듬어주며 우리 아들이 입는 옷인데 흠집 하나 있으면 안 되지 라고 말했습니다. 김할머니의 공방 역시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태훈은 김할머니가 만든 전통 공예품을 회사 건물 로비에 전시하고 임직원들에게 선물하며 할머니 예술을 알렸습니다. 김할머니는 태훈에게 직접 만든 도자기 찻잔 세트를 선물하며 말했습니다. 이 찻잔은 태훈아, 네가 이룬 것들을 담는 그릇이란다. 아름답고 단단하지만 속은 언제나 비워두어야 새로운 것을 담을 수 있는 것처럼 말이지. 늘 이 찻잔처럼 겸손하게 살려무나. 이 노인과는 매주 저녁 식사를 함께했습니다. 이 노인은 태훈에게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와 돈의 흐름에 대한 깊은 통찰을 들려주었습니다. 태훈은 이 노인의 지혜를 통해 자신이 가진 부를 어떻게 더 현명하게 사용해야 할지 깨달았죠. 태훈아, 돈은 흐르는 물과 같아. 고이면 썩고 흘러야 생명이 돼. 네가 가진 힘을 고여있게 하지 말고 좋은 곳으로 흘려보내야 된다. 세 명의 노인은 태훈에게 단순한 조력자를 넘어 인생의 멘토이자 따뜻한 가족이 되어주었습니다. 태훈은 그들과의 관계 속에서 돈만으로 채울 수 없는 진정한 부의 가치를 깨달았습니다. 그의 삶은 더 이상 과거의 아픔을 잊기 위한 복수극이 아니었습니다. 타인의 아픔을 보듬고 함께 살아가는 진정한 공동체의 가치를 깨닫는 과정이었습니다. 어느 날 태훈은 박할아버지와 김할머니, 이 노인을 모두 초대해 건물 옥상 정원에서 저녁 식사를 대접했습니다. 그가 가장 처음 느꼈던 모멸감과 분노가 가득했던 그 건물에서 이제는 따뜻한 웃음과 정이 넘치는 공간이 된 것입니다. 평상에 둘러앉은 그들의 얼굴에는 환한 웃음꽃이 피어 있었습니다. 그날 밤 태훈은 자신의 일기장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돈으로 모든 것을 살 수 있다는 최 사장님의 말이 틀리지 않았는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가 산 것은 허세였고 내가 얻은 것은 진짜였다. 그들의 따뜻한 마음, 소박한 웃음, 그리고 삶의 지혜를 얻었으니까. 그들은 나를 구원해 주었다. 나는 이제 혼자가 아니다. 진짜 부는 바로 여기에 있었다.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사연으로 만나뵐 때까지 꿀잼 이어가세요.